아, 여러분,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사랑하는 그 조합이죠. 바로 라면과 김치. 진짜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잖아요. 근데요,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이 환상의 짝꿍한테 사실은 우리가 전혀 몰랐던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라면에 김치는 국룰이다. 이 말에 공감 안 하는 분 아마 없을걸요? 좀 출출할 때, 아니면 스트레스 확 받았을 때 이것만큼 위로가 되는 음식이 또 없죠. 그런데 말이에요. 모두가 이렇게 사랑하는 이 완벽한 한 끼가 과연 우리 건강에도 정말 완벽한 친구일까요? 네, 바로 이 완벽해 보이는 조합 속에 숨겨진 조금은, 아니 꽤 불편한 진실, 어쩌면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지도 모르는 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그 위험 신호의 정체가 뭐냐고요? 바로 나트륨입니다. 우리가 그냥 맛있다고 무심코 즐기던 이 라면과 김치 한 그릇이 사실은 우리 몸을 조용히 공격하는 나트륨 폭탄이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 숫자는 아마 꽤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는 이 한 끼에 도대체 얼마나 많은 나트륨이 숨어 있는지 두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이천백삼십오 밀리그램. 이게 뭐냐면 우리가 보통 라면 한 봉지에 김치를 곁들여 먹었을 때 섭취하게 되는 평균 나트륨 양이에요. 이천백삼십오. 음, 아직은 이 숫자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제 확 와닿으실 겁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하는 성인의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얼마인지 아세요? 바로 이천 밀리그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금 본 라면과 김치 한 끼가 어땠죠? 이천백삼십오 밀리그램. 네, 맞아요. 딱 한 끼 먹었는데 하루 권장량을 그냥 훌쩍 넘어버리는 거예요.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 아닌가요? 이 자료를 보면 문제가 더 명확해져요. 보세요. 한국인이 나트륨을 어디서 가장 많이 먹나 봤더니 일 위가 면 만두류, 그리고 바로 이 위가 김치류입니다. 와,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이 두 음식이 나트륨 섭취의 거의 뭐 주범이었던 셈이죠. 그럼 이렇게 우리 몸에 필요 이상으로 들어온 나트륨은 대체 우리 몸을 어떻게 공격하는 걸까요? 즐겁기만 했던 그 한 끼 식사가 우리 몸속에서는 어떤 부담으로 바뀌는지 그 과정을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나트륨의 첫 번째 공격 목표는 바로 우리 몸의 생명줄이라고 할 수 있는 혈관입니다. 바로 이곳에서부터 아주 조용한 하지만 치명적인 전쟁이 시작됩니다.
자, 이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몸에 너무 짠, 그러니까 나트륨이 확 들어와요. 그럼 우리 몸은 어, 너무 짜다, 물로 희석해야겠다 하면서 혈관 안으로 주변에 있던 물을 막 끌어당깁니다. 갑자기 좁은 혈관 안에 피의 양, 즉 혈액량이 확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혈관이 받는 압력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혈압이에요. 이런 상태가 계속 반복되면 혈관벽이 계속 압력을 받으니까 점점 지치고 약해지겠죠? 그러다가 결국 터지면 뇌졸중, 막히면 심근경색 같은 정말 무서운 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다음 타겟은요, 음식이 가장 먼저 도착해서 머무는 곳, 바로 우리의 위입니다. 짠 음식은 윗벽에 직접적인 상처를 낼 수 있어요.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일본에서 무려 사만 명을 십일 년 동안 추적 조사한 실제 연구 결과입니다. 나트륨을 많이 먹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위암 발생 위험이 자그마치 두 배나 높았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짠 음식이 계속 위로 들어오면 위를 보호하는 점막을 계속 자극하고 손상시키거든요. 이런 상처가 반복되면 만성 위염이 되고 결국 이게 위암이 생기게 아주 좋은 환경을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나트륨은 우리 몸의 기둥인 뼈까지 공격합니다. 소금이랑 뼈, 이게 무슨 상관인가 싶으시죠? 하지만 아주 은밀하고 치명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참 똑똑해서 몸속에 나트륨이 너무 많아지면 소변으로 내보내서 균형을 맞추려고 해요. 근데 여기서 큰 문제가 생깁니다. 나트륨이 몸 밖으로 나갈 때 혼자 안 나가고 우리 뼈에 꼭 필요한 칼슘의 손을 꼭 잡고 같이 나가버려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짠 음식을 먹으면 먹을수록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핵심 재료인 칼슘이 계속해서 몸 밖으로 줄줄 새어나가는 거죠. 그럼 결과는 뻔하죠. 뼈는 점점 약해지고 구멍이 숭숭 뚫리는 골다공증 위험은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마지막 공격 지점은 우리 몸의 정수기, 바로 신장, 콩팥입니다. 과도한 나트륨은 이 신장을 아주 지치고 병들게 만듭니다. 신장의 중요한 임무 중 하나가 바로 우리 몸의 나트륨 농도를 일정하게 조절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너무 짠 음식을 먹어서 나트륨이 계속 들어오면 신장은 이 균형을 맞추려고 정말 쉴 틈 없이 밤낮으로 일해야만 해요. 기계가 과열되는 거랑 똑같죠. 게다가 아까 뼈에서 빠져나온 칼슘, 기억나시죠? 이 칼슘들이 소변에 너무 많아지면 서로 뭉쳐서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데 이게 바로 그 말로만 듣던 엄청난 고통을 유발하는 요로결석입니다.
자, 지금까지 나트륨이 얼마나 우리 몸에 무서운 존재인지 충분히 알아봤습니다. 듣고 나니 좀 겁나시죠? 그렇다고 우리가 이토록 사랑하는 라면과 김치를 이제 평생 먹지 말아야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지금부터는 더 건강하고 더 현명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해결책이 하나 있습니다. 똑같이 김치랑 먹더라도 라면 대신에 칼국수를 선택하는 거예요. 어때요? 메뉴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나트륨 섭취량이 이천백삼십오 밀리그램에서 천이백팔십이 점 이 밀리그램으로 거의 팔백 밀리그램이나 줄어들어요. 이거 정말 엄청난 차이 아닌가요?
다른 조합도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 카레 라이스에 김치를 곁들이면 나트륨이 천삼백사십삼 밀리그램. 이것도 역시 라면 조합보다는 훨씬 낫죠. 이처럼 어떤 메인 메뉴를 고르느냐에 따라서 나트륨 섭취량을 아주 현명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도 나는 라면을 포기 못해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첫째, 나트륨의 본체라고 할 수 있는 국물은 되도록 적게 맛만 보세요. 면만 건져 먹어도 나트륨 섭취를 거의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끓일 때 양파나 파, 콩나물 같은 채소를 듬뿍 넣는 겁니다. 채소에 들어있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는 걸 도와주거든요. 마지막으로 김치 대신에 오이나 단무지 같은 상대적으로 덜 짠 반찬을 곁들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진짜 핵심은 라면 먹지 마세요가 절대 아닙니다. 바로 알고 먹자는 거죠. 내가 지금 먹는 이 음식이 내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얼마만큼의 나트륨을 섭취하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하고 인식하는 것. 그 작은 생각의 전환이 우리를 훨씬 더 건강하고 현명한 선택으로 이끌어 줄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로 많은 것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죠. 다음에 라면 봉지를 뜯을 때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문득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지 않을까요? 당신의 다음 그릇에 담길 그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